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선수입니다. 또 이렇게 인사를 또 드리게 됐는데, 이유가 뭐냐 하면, 자, 뭐죠? 춘천 50K 우리 내일이 토요일이고, 모레가 이제 일요일날 우리 대회 출전하는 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브리핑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 이렇게 하는 것도 처음인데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받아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23년도, 24년도 동두천에서 있었던 코리아 50K 골든벨 주자로서 그래도 나름 <laughs> 대회 운영에 조금 이제 신경을 써서 뛰는 주자입니다. 그래서 안내를 드리려고 한번 이렇게, 아이고 눈이 간지러워, 안내를 이렇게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춘천 50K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거리는 51.1, 상승고도 3120. 저는 개요 이렇게 드릅산, 사막산 이런 거는 사실 잘 모르고요. <laughs> 어떤 걸 우리는 봐야 되죠? 대회 운영을 봐야 됩니다. 대회 운영을 볼 건데, 처음에 이제 시작해가지고 여기 전 A1 이 구간까지는 제가 메모장으로 적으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부터 A1 구간에 이쪽에 이제 워밍업 구간으로 심박수가 급등되지 않게 이렇게 레이스 펼칩니다. 최대한 유산소 영역 140 이하 달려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여기 의암매표소 도착해서 어디로 올라가냐면, 사막산을 올라가지 않습니까? 사막산 A1부터 A2 메인 사막산, 여기 바로 이 급등하고 올라가는 구간에 여기는 <laughs> 뭐죠? 트레일 러닝이 아니라 클라이밍이다. 여기서 이제 올라갈 때 대퇴사두 다 털립니다. 이 하체 데미지, 하체 주도형 올라갈 시 바로 털릴 가능성 100%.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상체 주도형, 스틱 적극 활용, 없으시다면 복부로 이렇게 다리 올리는 거, 그리고 상체를 적극 활용하며 올라갑니다. 예, 이게 중요합니다. 네, 스틱이 웬만하면 이 사막산 때문에, 무조건 사막산 때문에 예, 무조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스틱. 없으시면 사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이 구간이 삼악산 여기가 아니라 메인이 어디냐면 이 덕두원하고 이쪽 구간에서 이 내리 달려야 되는데 나머지 구간을 잘 달려야 되는데 초반부터 스틱 없이 이 높은 고도를 올라가려면 가려고 하다 보면 하체 데미지가 너무 심해서 후반에 잘 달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스틱 필수. 잘 사용 못 하시더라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삼악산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게 구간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 다운힐에서 다운힐 여기 구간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적극 활용, 스틱 적극 활용해서 상체 주도형 레이스. 여기 다운힐 달리시고 싶으실 때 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 몸 중심 선 아래에 발착지, 그리고 포워드 풋 금지. 그리고 또 뭐냐, 중요한 거 복부로 다운힐 데미지 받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달릴 때 복부 잠금, 숨 머금고, 숨을 살짝 머금고 이 상태에서 다운힐을 내려가면 이 배에, 복부에 데미지를 내려가면서 복부로 데미지를 받는다 생각하기. 이렇게 달려본 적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뛸 때 복부에 숨을 살짝 머금고 여기다가 이제 그 내 충격하는 데미지를, 충격 데미지 받는다고 생각. 복부. 이렇게 레이스, 다운힐 레이스는 이렇게 하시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주산 입구 도착해서 A2부터 A3 여기 또 봉우리 하나 넘을 건데 여기서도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스틱 꺼내셔서 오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 짧은 구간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잠깐 소지해서 레이스 펼쳐주시고, 그 다음에 내리막하고 여기 구간에서도 완만한 이 경사도 완만해 보이겠지만 이 보시다시피 이 150 정도 혹은 170 구간에서 400까지 급등을 하거든요. 여기서도 스틱을 써야 돼요. 적극 활용.
적극 활용해 주시고, 자, 네, 여기서 말씀을 안 드렸던 게 본격적인 레이스는 어디다? 이 덕두원이다. A3에서 A4다. 이 이전에는 아끼는 능력, 좀 참는 능력. 물론 지금 여기 사막산 올라가느라고 지금 다 털렸는데 무슨 참는 능력, 무슨 아끼는 능력이 뭐 그냥 막 그게 좀 무슨 소리냐 하시겠는데, 자, 그래도 덕두원 오기 전에 본격적인 레이스는 어디다? 자, A3부터 A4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급수와 이제 보급 충분히 해주고 급하지 않게 출발. 여기 A3가 메인이니까 이니만큼, 자, 다시 말씀드리면 충분히 해주고 급수와 보급 충분히 해주고 급하지 않게 출발해서 A4. 여기가 완만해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완만해 보이시지. 여긴 쉬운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겠죠. 근데 이게 살짝 들여다보세요. 요 살짝 살짝 요 구간 있죠. 이렇게 이렇게 다 되는 거. 이게 up down이 다 롤링 되는 구간이에요. 이게 그냥 이렇게 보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게 아니잖아요. 내려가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이 롤링 되는 구간이 사람 미칩니다. 그리고 너무 길다. CP 왜 안 나오냐. <laughs> 죽고 싶다. <laughs> 죽고 싶다. 나 이거 왜 했냐. 여기서 생각될 수도 있어요. 오히려 초반이라 사막산은 신나게 갈 수가 있는데, 이 후반부 덕두원에서 여기 석파령 갈 때는 이거 왜 했냐 이럴 수도 있다니까. 이게 요 up down 되는 이거 롤링 이거 여기 만만하게 생각해서 아, 여기 속도 올려야 되는데 왜 안 나지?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다 힘든 구간이에요. 다 힘든 구간. 다 힘든 구간. 이렇게 해서 석파령까지 지금 왔고, 그 다음에 동선매표소까지 갈 겁니다. 이 구간은 그래도 이 뭔지 아시죠? 다음 CP가 가까우면 뭔가 참을만 해요. 4.5km? 오케이. 4.5km 오케이. Go go. 그지 갑니다. 여기서 또 어떻게 갈 거냐? 석파령에서 여기 또 올라칠 때 스틱 활용 또 잘 하시고, 내려갈 때 여기가 바위랑 돌 구간입니다. 바위랑 돌 구간. 아, 스틱 활용 어렵네. 아, 스피드 안 나네. 빨리 내려가야 돼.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어떤 구간이냐? 아, 잠시 휴식하는 구간. 휴식기를 갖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등선 매표소 도착 후 한수원까지 냅다 갈겨보자. <laughs> 달려보자. 여기서 내가 뛰어보자 하는 겁니다. 여기서. <laughs> 근데 현실은 다운힐 엄청 내려와서 다리가 탈탈. 그래도 마음적으로 내가 지금은 그러니까 내려오는 길입니다. 지금 내가 지금은 천천히 내려가고 있지만 이따가 등선 매표소에서 한수원까지 내가 달린다 <laughs> 라는 마음으로 멘탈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 멘탈 관리. 이게 우리가 장기전입니다. 이게 장기 레이스니까 멘탈 관리가 이제 필수지 않습니까? 멘탈 관리가 필수. 그래서 내가 지금 속도가 돌 구간이어서 안 날 것 같지만, 등선 매표 도착해서 피니시까지 냅다 내가 간다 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지금 한수원 도착했습니다. 한수원 도착했고, 한수원에서 이제 엔드까지 끝까지. 여기서도 여기 스틱 활용 동일합니다. 여기서도 잔잔하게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만 알려드리면 어차피 마지막 구간은 다 전력이다. 혹은 <laughs> 다 내려놨다. <laughs> 다 내려놨다. <laughs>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up down up down 가다가 47, 제가 아까 GPX 파일 보니까 47, 오케이, 47.5. 다 메모해 두세요. 47.5 km 구간 끝날 때까지 50.5, 여기까지 다 내리막. 내리막 잠깐 했다가 여기 uphill 살짝 있고 내려갔다가 그냥 다 내리막으로 알고 전력을 다하자. <laughs> 이렇게 우리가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최종 정리해보면, 자, 이렇게 보면 안 되겠다. 자, 빠르게 빠르게 이제 갑니다. 이제 처음 시작부터 이제 A1까지는 워밍업 구간, 심박수가 급등되지 않게 레이스 펼치고, 최대한 유산소 영역으로 심박수 140, 심박수 140 이하로 달려준다. 메인 들어섰습니다. A1부터 A2까지 여기 메인 사막산, 여긴 트레일 러닝이 아니라 클라이밍이다. 그리고 하체 주도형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하체 힘으로 이렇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스틱을 적극 활용해서 상체 주도형으로 올라가 줄 겁니다. 그리고 스틱이 없다 하면은 이제 복부로 다리 올려주는 거, 그 코어 단단히 잡으시고 이렇게 리듬을 적극 활용하면서 가줄 겁니다. 이렇게 팔 적극 활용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무릎도 이렇게 그 상체로 이렇게 밀면서 다리의 힘을 최대한 적극 안 쓰시도록 노력하시면서 이제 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틱 필수였고, 이제 삼악산 도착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쫙 내려가 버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여기 이따가 덕두원에서 석파령 뛰어야 되는데 지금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다운힐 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 몸 중심선 발 아래에 착지하고 forefoot 금지, 여기 forefoot 절대 금지, 그리고 복부로 다운힐 데미지 받기, 달릴 때 복부 잠금 술 살짝 머금고 이 상태에서 다운힐 내려가면서 복부로 데미지 받는다 생각하기. 자, 그리고 A2 이제 주산 입구 다운힐 해서 도착했습니다. 도착해가지고 봉우리 하나 넘을 건데 여기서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스틱 꺼내셔서 이제 오르시길 추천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스틱을 적극 활용해 줘야 된다. 여기 이 구간에서도 그렇습니다. 본격적인 레이스는 어디다? 덕두원 도착해서 석파령까지 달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방어적인 레이스 스타트부터 A3 덕두원까지, 아, 내가 천천히 가야 덕두원에서 달릴 수 있다라고 마음가짐으로 달려주는 겁니다. 자, 본격적인 레이스 이제 펼쳐집니다. 덕두원에서 아까 아낀 능력, 좀 참는 능력, 급수와 보급 여기서 충분히 해주고 출발하라고 했습니다. 이 구간이 롤링되는 구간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up downhill 롤링되는 구간이라 사람 미친다. <laughs> 그리고 너무 길다. CP, 아, 이거 CP 아닙니다. <laughs> CP 왜 안 나오냐, 죽고 싶다, 나 이거 왜 했냐. 이 구간에서 이제 생각이 나는 겁니다. 만만하게 생각해서 여기 속도 올려야 되는데 왜 안 나지? 라고 이제 생각이 들 겁니다. 이게 이 롤링되는 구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급을 충분히 잘해줘야 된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A4에서 A5 갈 때, 자, 여기 어떻게 갈 거죠? 내려갈 때 바위랑 돌 구간. 아, 여기가 바위랑 돌 구간입니다. 스틱 활용도 어렵고, 아, 스피드 안 나네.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이러면서 이제 <laughs> 멘탈 바사삭. 요 구간에서 이제 멘탈이 털릴 가능성이 좀 크다. 근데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이 구간에는 잠시 휴식기를 갖자. 내가 이거 내려가는 동안에 휴식기를 갖고 등선 매표소 도착하자마자 냅다 냅다 갈겨보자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실은 <laughs> 다운힐 엄청 내려와서 다리가 탈탈 됐지만 마음적으로는 천천히 내려가고 있지만 내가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등선 매표소에서 한수원, 그리고 도착한 다음에 여기 이제 올라가는 구간, 어차피 여기 맨 마지막에는 전력을 다하든 다 내려놨든 둘 중에 하나니까 <laughs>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멘탈을 잡아보는 걸로 하는 겁니다. A4부터 이제 A6까지 여기 멘탈 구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제 어차피 후반 이제 40자가 넘어가 버리면 어떻습니까? 아, 이제 그거 끝났다. 아, 10만 더 가면 된다. 아, 8만 더 가면 된다. 아, 5만 더 가면 된다. 이러면서 이제 전력을 다해보면 된다라고 이제 멘탈 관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 멘탈 관리를 어디서 잘하면 된다? 이 덕동부터 석파령 잘해주고, 그 다음에 석파령에서 이제 등선 매표소 내려가는 그 돌 구간, 이 돌 구간하고 바위 구간, 거기서만 멘탈을 잘 잡아보자. 이렇게 레이스 한번 펼쳐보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반부는 워낙 다들 잘 하실 거니까 잘 하시겠죠? <laughs> 이렇게 해서 그러면 춘천 50K 저도 안 달려봤지만 같이 브리핑 하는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이게 <laughs> 어떻게 생각해 주실지 저도 영상 시도를 처음 해보는지라 <laughs> 되게 웃긴데 이거 하느라고 조금 그래도 공부 좀 하고 해본 건데, 네, 어쨌든 끝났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고 그때 레이스 잘 펼치시고 또 그날 뵐 수 있으면 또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봬요.